복싱 세계 챔피언 도전할 것 같습니다. 아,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한국에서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이게 세계 반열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, 그렇다면 복싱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 경찰 가수원동 파출소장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그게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요? 경찰 하면 뭔가 범인도 잡고. 저는 정찬성, 아 모르겠다. 아, 근데 둘 다 너무 빡세서 <laughs> 진짜로 죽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이쪽이 꿈이 맞으니까 저는 정찬성 대표님을 선택하겠습니다. 저는 체육관 하고 싶습니다. 체육관. 어, 사실 체육관? 아, 뭔가 저로 인해서 이렇게 제가 알려주고 뭔가 그걸 가르친 다음에 또 선수가 생길 거 아니에요. 그 선수들이, 선수들이 얼마나 잘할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. 저는 보이스피싱범을 네, 때릴 것 같습니다. 뭐 김정은도 뭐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은 보이스피싱범은 이제 서민들의 이렇게 등을 또 갉아먹는 굉장히 비겁한, 저는 비겁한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선택했습니다. 테슬라 타야죠. 네, 신형으로. 전기차 타면은 또 기름값도 안 들고 하니까. 저는 뭐 실제로 머스탱 뭐 이런 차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
해외여행 보내드리고
당연히 후자죠. 대표님 여행 보내드리고. 저는 네.
여자친구가
뭐 여자친구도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자친구도 굉장히 네, 그렇게 좋아하니까 대표님. 대표님 여행 보내드려야죠.
되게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일단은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이거를 기회가 되면 하고 싶었는데 그, 아, 제가 이번에 그 소, 수상 소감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제가 자꾸 그 여자친구 얘기를 좀 해, 하려고 했는데 잘 못하더라고요, 자꾸. 그래서 지금 한마디 하면은 어, 뭐 하느라 그 운동할 때 너무 힘든데 맨날 집에 가면은 응원해주고 너무 나를 내가 부정적일 때 긍정적으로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. 어, 아버지가 이제 관비도 내주시고 이제 뭐 운동할 때 장비나 이런 것도 다 지원해 주신단 말이에요. 그런 거, 그게 아니었으면 제가 사실 운동을 못했을 거예요. 그냥 제 살아가기 바빴겠죠. 뭐 지금도 바쁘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아버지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, 우리 엄마도 또 맨날 긍정적으로 말해주고 내가 어, 나 이래 이래서 너무 힘들다, 운동 그만하고 싶다 이럴 때마다 그냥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열심히 해봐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얘기해주고 그래서 큰 도움 된 것 같고요. 저희 형도, 저희 친형이랑 제가 또 되게 친하거든요. 근데 형이, 형도 맨날 힘들 때 전화하라고 하고, 형이 또 서울에 있어서 잘 못 보는데 형도 이런 예체능 쪽에서 타투이스트인데 저랑 어떻게 보면 또 결이 비슷하잖아요. 뭔가 본인이 성공을 이렇게 갈구해야 되는 그런 삶이고, 형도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힘든 걸 잘 알아서 형이랑 되게 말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술 한잔 하면서도 아, 일해서 힘들고 난 이렇게 잘 되고 싶고 이렇게 하면 서로 동기부여가 되고, 그래서 형한테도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. 팀코 화이팅! 이, 이번에 그러니까 시합하기 전, 시합할 때까지는 되게 프리였어요. 그냥 뭐 복싱 문제도 있었고 팀 문제도 있었고 뭐 하면서 MMA 쪽에서는 아, 어떻게 어떤 팀을 들어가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사실 한 번 발 들이면은 이 팀에서 나오기 되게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삼 개월 동안 여기서 캠프를 준비했거든요. 그냥 약간 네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번 시합 끝나고 관장님한테 와서 저 여기서 선수해도 되겠냐 이러면서 말씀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흔쾌히도 또 어 그래 해라, 어, 나는 좋다, 너 오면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됐는데 너무 그게 감사하고 예, 좋더라고요 되게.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팀영 화이팅!